모바일 비대면 신청이 가능한 소액결제 현금화, 최대 200만 원의 현금을 단 10분 만에 마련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요즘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심지어는 은행의 대출 이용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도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누구나 간편하게 이용해 볼 수 있는 비상금 마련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바로 신청 가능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고 급한 현금이 필요한 분들이 안전한 비상금 마련을 하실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안전하고 빠르게 신청해 볼 수 있는 정식 등록업체 공식 신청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당장 급하게 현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를 신청해 보세요. 휴대폰으로 인터넷 쇼핑을 하거나 할 때 현금을 대신하여 결제할 수 있는 소액결제의 이용 한도를 활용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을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 즉 별도의 한도 심사 없이도 본인의 소액결제 이용 한도만을 활용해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러한 소액결제 현금화의 장점은 현재 신용이나 소득의 부족으로 은행 대출 상품 이용이 어려운 분들이 비상금 마련의 방법으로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다. 게다가 대출 외에도 신용 부담 없이 추가적인 현금을 마련해보고 싶은 분들에게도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당일 최대 200만 원의 충분한 한도로 본인의 휴대폰 소액결제 잔여 한도 내에서 필요한 현금을 마련할 수 있어 급한 상황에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방법입니다. 그럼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해서 현금을 마련해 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전하고 신속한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해보세요.